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주님은 나에게 참 기쁨 주시네. 나 주님 안에서 노래하리라. 주님 내게 생명 주셨네. 주의 사랑 부어 주셨네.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의 영을 보내셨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의 영을 보내셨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네. 나는 이제 주의 자녀, 사랑받는 왕의 자녀. 나는 이제 주의 자녀, 사랑받는 왕의 자녀.
우리 한 번 더 갈까? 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의 영을 보내셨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의 영을 보내셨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네. 나는 이제 주의 자녀, 사랑받는 왕의 자녀. 나는 이제 주의 자녀, 사랑받는 왕의 자녀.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주일 예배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는 설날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의 자리에 있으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한 주를 지내면서 때로는 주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았던 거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지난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 늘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들이 힘들지만 사소한 일상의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도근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 통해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예배로 전도사님이 인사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영상 예배를 하는 거는 설 연휴가 지나고 혹시나 확진자가 늘어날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서 설날 이후에 있는 예배는 영상 예배로 하자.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려고 영상 제작하고 함께 만나려고 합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예배로 만나는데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잘 드리고 보내주는 인증샷이 너무 기대가 돼요. 전도사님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메시지를 준비하고 함께 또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또 함께 말씀 나눌 텐데요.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보니까 성경을 찾는 걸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전도사님도 이해해요. 요한복음은 신약성경이라는 곳에 있는데 성경은 구약성경, 신약성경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구약성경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가 구약성경이고 신약성경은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인데 이렇게 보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 구약성경은 대체로 검은 색깔이나 남색깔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신약성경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빨간색으로. 네, 색깔 구분이 잘 안 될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자, 이 빨간 색깔에 보면 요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마, 막, 눅, 요. 그럼 이렇게 요를 잡고 넘기면 요한복음. 그래서 11장, 전사님 갖고 있는 거는 11장 25절에서 26절은 165페이지에 있어요. 신약성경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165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 찾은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자, 오늘 같이 볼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사람은 있겠죠? 자, 그런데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건 없어요. 근데 죽을 것 같은 사람을 살릴 수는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가슴에 이렇게 하고 누르는 게 뭐야? 심폐소생술 있죠. 심폐소생술. 가슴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입에다가 공기를 불어넣어주고 그렇게 해서 심장이 멈췄지만 그 멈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예 죽은 사람을 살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하거든요. 오늘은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살리시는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만나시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때에 베다니라는 곳이 있었어요. 베다니라는 곳에 아주 사이가 좋은 삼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첫째, 큰 오빠인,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 네, 큰 오빠인 나사로, 그리고 둘째 언니 마르다, 그리고 마지막 막내 마리아. 이렇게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삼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 오빠가 아주 위중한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랑 마르다가 너무 걱정을 하면서 돌봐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만 나사로 오빠가 죽은 거예요.
죽자 그 나사로가 죽고 나서 마리아랑 마르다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나사로를 그 돌무덤에 묻었는데 나흘 있다가 4일 있다가 예수님께서 그 베다니에 방문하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막 마르다가 뛰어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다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어요. 마리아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는 죽지 않았을 텐데 하고 슬퍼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죽어서 묻혀있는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돌무덤에 그 돌을 치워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이미 죽은 지 4일이나 돼서 썩은 냄새가 날 겁니다. 썩은 냄새가. 여러분, 생선 썩은 냄새 맡아봤어요? 생선 썩은 냄새? 또는 뭐 쓰레기 봉투에서 썩은 냄새, 그런 냄새가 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도 돌문을 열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돌문이 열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나사로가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 나사로가 붕대를 칭칭 감은 채로 그 돌무덤에서 나온 거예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있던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같이 읽은 26절에 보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자, 살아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100살, 200살까지 산다는 걸까요? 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과 생명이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다음에 며칠 있다 부활하셨을까? 3일 있다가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3일 있다 부활하시고 이 땅에 계속 살면서 함께 하셨을까? 일정 기간이 지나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걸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 자, 이거 문제 냅시다. 우리 이거 전도사님 카카오톡 아이디로 한번 보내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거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
뭐 시간을 들여도 뭐 <laughs> 자, 아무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거를 승천이라고 그래요. 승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거는 승천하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을 거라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죽을 거예요. 우리의 육체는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고 오래되면 우리는 다 죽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죽으면 하늘에서 부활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평생 예수님과 함께 평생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진 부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무덤을 빡 박차고 일어나가지고 살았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부활할 곳은 바로 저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계신 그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곳에 우리도 그곳에서 부활할 거예요. 그래서 26절에 나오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는 마지막 26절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죽으면 저 하늘에서 하나님을 평생토록 영원히 찬양하는 우리를, 그런 존재로 우리를 부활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요. 소망이 있다라고 해요. 자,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가 나이가 들어 죽었을 때 우리를 저 하늘에서 부활시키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자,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 부활의 생명 되신 예수님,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고 생명이십니다. 오늘 같이 전도사님이랑 본문 말씀 한번 읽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잠시 덮어놨던 성경책을 다시 펼치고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친구들, 이것이 믿어지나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전도사님이 너무 좋아하는 문장이에요. 자, 우리 이 문장 따라하면서 마칠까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생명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또 한 주 동안 그렇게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정적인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소망 되어 주시고 생명 되어 주신 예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 그리고 2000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 우리의 생명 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죽었을 때 또 하나님 곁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님, 그런 존재로 우리를 부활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믿으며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실수해도 사랑, 잘못해도 사랑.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연약해도 사랑, 부족해도 사랑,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only one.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실수해도 사랑.